오늘은 제가 손톱이 찢어져서 여기다 랩핑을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지금 살을, 살에 붙어서 이게 이걸 잘라낼 수도 없고 또 위에도 또 찢어졌거든요.
음.
어째 잘 기른다 했는데 역시나. 그래서 지금은 실키, 실크 랩핑을 할 건데요. 일단은 실크 랩핑을 할 때는 이거 실크 붙이는 거, 손톱 위에다가 붙이는 거랑 파우더랑 글루가 필요한데, 그리고 이건 핫가위라서 일반 가위로도 가능하고요. 이거는 모양을 잘라서 여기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일단은 이걸 하기 전에 유분기 제거를 해야 되고요. 그냥 자를 수 있으면 잘라. <laughs> 어쩐지 제가 보고 자꾸 걸리더라니. 그리고 제가 칼날을 되게 일찍 지웠거든요. 지금 손도 이렇게 다 손톱도 펴졌어요. 그전에 안에 몰랐던 손톱이. 일단 유분기를 제거를 하시고요. 이게 자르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지금 여기가 찢어져, 찢어졌기 때문에 여기 랩핑을 하면서 보니까 또 오늘 또 여기 또 찢어졌네요. 그래서 자를 거 어차피 그냥 길게 실, 실크로 랩핑을 하겠습니다. 네, 유분기 제거를 하신 다음에 사, 아니 <clears throat> 일단은 이 사이즈를 좀 크게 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실크 천처럼 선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파우더는 사용하시면 되고, 글루는 일단 뚜껑을 열어서 여기 막혀 있거든요. 그래서 손톱깎이로 약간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여기 한번 쳐서 위에, 위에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 본드? 쉽게 말하면 이 붙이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애인데 올라가서 얘가 자른 순간에 팍 튀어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끝에를 살짝만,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잘라질까요? 잘라주시면 되세요. 아, 구멍이 안 났네요. 제가 이거를 요번에 샀는데 애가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손톱깎이가. 음, 음, 좀 더 잘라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그리고 나오는지 확인을 하면 여기 지금 나왔죠? 이렇게 해놓고 뚜껑을 닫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동그란 리퍼보다는 저 손톱깎이를 이렇게 일자 손톱깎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전에 리무버로 닦아냈죠. 그 다음에 지금 할 부분을 살짝 손톱 살짝 스크래치를 좀 내주세요. 원래 이거 안 해도 되는데 글루를 좀 덜 바를 뿌리려고, 파우더를 좀 덜 뿌리려고 하면 이렇게 해주는 게 좀 편하고 좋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손톱에 붙이시는 건데 지금 사이즈가 되게 크죠? 이건 반 잘라서 아깝지만 잘랐어. 너무 길게 크게 잘랐다. 음. 또 오랜만에 하다 보니 이렇게 하면 스티커처럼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보이시나요? 대답 좀 해주세요. 좀
아, 대답해야 된다고요?
대답 좀 해주셔야지. 보이냐요? 내가 물어봤잖아. 그럼 해줘야지. 그러면 얘가 이게 천이처럼 이렇게 됐잖아요.
네.
보이시죠? 결.
네.
얘를 한 번에 벗기지 마시고 일단 이렇게 해서 그 상태에 붙이세요.
뭐 반창고 붙이듯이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음. 네네네. 붙이시는데 중요한 건 얘를 딱 붙, 잘 붙이시고 안 다음에 이렇게 한번 누르시고, 그 다음에 지금 원래 다른 사람 해줄 때는 상관없는데 내 손에 하는 거니까 내가 이제 이걸 눌러야지 고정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얘가 찌글찌글거리면 갈아낼 게 많아져요.
음, 네.
이게 선이 있잖아요. 딱 붙이세요. 그 다음에 재단을 하시면 돼요. 근데 자르기 전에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다 그럼 재단을 하시고, 왜냐면 너무 선을 많이 자르면 여기 살이 있어서 얘가 조금 바르신 다음에 이건 잘라도 되는데 지금 잘라도 상관없고요. 근데 보통 연장을 한다고 하면 나중에 한 다음에 자르시는 게 더 낫긴 하지. 이게 한 다음에 일단은 글루를, 글루를 뿌리는 이유는 얘가 잘 붙으라고. 그러면 살짝 부분에서 내려서 좀 벌, 보이시나요?
네.
퍼지죠?
네.
잘못 많이 하시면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안전을 위해서 오늘 넓게 했습니다. 원래 넓게 넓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하시고, 어우 냄새 냄새 나는 거. 그 다음에 파우더를 살짝만 뿌릴게요. 가루 나오죠? 파우더는 이렇게 톡톡 쳐주면 나오거든요. 한 곳에서 하지 말고 이게 돌아가면 손톱을 약간 돌리면서 하세요. 그런 다음에 위에다 살짝 글루를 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퍼지거든요. 보이시나요?
아, 이거 한 다음, 그러니까 파우더 뿌리기 전에 하고, 파우더 뿌리고 또,
네, 왜냐면 그걸 글루를 뿌려야 파우더가 먹죠.
그 글루가 뭐예요, 근데?
손톱에 붙죠. 본드예요, 쉽게 말하면.
아,
접착, <laughs> 접착을 해주는. 그쵸? 그러면 여기가 말랐을 거예요.
아, 예.
보통 잘못 뿌리면 여기다가 파우더를 다 뿌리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러면 여기 살이 붙거든요? 그러면 진짜 큰 고생 많이 하세요.
네.
그러니까 만약 여기 지금 내가 랩핑이 중간에 찢었다고 중간에 많이 놓으시고 안 된다고 여기 지금 제가 끝에 부분이잖아요.
네.
여기다 글루를 살짝 붙이세요.
아,
그 대신 살에다 붙이시면 안 돼요.
그 살에 붙어서 안 떨어지나요?
떨어지긴 한데 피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살짝 붙이고 봤을 때 지금 보면 표면상으로 붙었죠.
네.
근데 조금 좀 두꺼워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너무 제가 사각선, 대각선으로 자른 이유는 똑같게 자른 것보다 해서 여기서 뿌리면 위에서 쫙 내려가요. 퍼져요, 얘가.
많이 뿌리네요.
안 뿌렸어요, 지금.
아니, 글루를 많이 발라요?
이거 갖고는 안 되는 건데 저는 원래 조금만 발라요. 됐죠? 그러면 얘가 아까 전에 물렁물렁했던 게 지금 딱딱해졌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글루를 불렀기 때문에 얘가 힘을 받아서, 그러면 여기다 손톱에 대고 자르세요.
네. 지금
응, 그러면 여기 붙어있는 천 잘라지죠? 보이시나요?
아니요, 힘들어요.
어, 힘들어요?
네, 거기 좀 계시면 좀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아, 갈, 그러니까 딱딱해졌으니까 갈면 된다는 거죠? 아, 예.
네네네네네, 그쵸. 갈면 되는데, 어, 지금 제가 너무 잘, 잠깐만요. 얇은 게 아까 있었는데, 어, 얘로 옆에를 살살 가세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응? 됐죠? 보이시나요?
된, 된 건가요?
잘라졌잖아요, 이게.
그럼
근데 약간 옆에가 뜬 것 같아요. 이거 그럼 실패인데, 이게 뜨면. <laughs>
이건 실패한 영상인가요, 그러면?
아니요, 실패는 아니고요. 이거 나중에 잘 갈면 돼요. 근데 그걸 가는 걸 별로, 어, 제가 뭐지, 왜지 안 떨어지지? 제가 감이 떨어졌나 봐요. 음, 그 다음에, 아이고, 파우더를 더 뿌려도 되긴 한데 이게 두꺼운 게 별로 좋지는 않아서 그냥 살짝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그래서 두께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빨랬으니까 한 번만 살짝 끝에 코팅을, 몇 번이라는 기준은 없고요.
그, 그 몇 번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보통 세네 번
아, 세네 번 한다고요? 그냥 한 번에 딱 하는, 예.
하는데, 손톱이 저는 끝에가 찢어졌잖아요. 근데 만약 가운데가 찢어졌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손톱이 약간 굴곡이 있거든요.
네.
근데 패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휘는 경우 있어요, 손톱이.
네. 네.
그러면 그 손톱이 이렇게 보면 여기가 많이 부러졌어요.
네.
찢어졌어요, 이렇게 세로로.
네. 가운데 가요, 예.
네, 가운데 찢어졌어요. 그러면 여기가 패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표면상은 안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얘가 울퉁불퉁해지잖아요. 그럼 파우더를 뿌려서 거기, 거기를 똑같은 위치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손톱 모양으로.
아,
그러면 훨씬 더 이쁘거든요. 이게 한 다음에 됐죠. 어쨌든 그러면 이제 여기를 살짝 살짝,
또 가네요, 거기를?
네, 갈아야죠. 왜냐면 여기가 지금 제가 파우더 발랐잖아요.
네.
잘 뿌려진다고 하더라도 울퉁불퉁할 수 있거든요.
아. 어, 그럼 그거 아까 그 종이가 다 붙는 거예요?
붙었어요.
그, 그게 그냥 제, 내 손톱 떼는 거예요?
응.
아, 난 그거 했다가 뭐 뛰는 줄 알았네요, 또.
응. 아니에요. 그리고 잘하면 이제 잘라내면 돼요.
그 대신 물 닿거나 이러면 이게 뜰 수 있어요, 여기가.
그럼 손에 물을 묻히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요, 물을 묻힐 수 있는데 수정을 해줘야죠, 중간에.
네.
그리고 파일로 손톱 모양을 만들어서 갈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경계가 있잖아요, 여기.
네.
이 경계도 없애주시고.
어, 잠, 잠시만, 잠시만요.
네.
잠시만, 잠, 잠시만요. 그대로 잠시만요. 어, 어, 잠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그럼 여기를 살짝 갈아주세요.
네.
전 저는 진짜 파우더 되게 조금 뿌렸거든요. 근데 잘못 뿌리면 이게 파우더가 훅 쏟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 파우더는 뭐 손톱에 전용으로 쓰는 건가요?
네네네네. 실크를 붙일 때 사용하는 파우더.
아, 가서 그러면 뭐 이거 구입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입니다. 실크, 실크 재료상 같은 데 가면요, 실크 내가 손톱 실크를 사려고 하는데 어떻게 사냐 물어보시면 알려주세요.
실크를 사려고 한다고요?
실, 랩핑 하려고 한다고. 랩핑.
랩핑.
네. 그래서 살짝만 갈아주세요. 아,
아, 붙인 거를 그냥 가는 거예요?
네. 평면을 갈아주고 경계선이 생기지 않게끔 갈아주세요. 아, 이것도 오랜만에 했더니 까먹었네요. <laughs>
그럼 이 종이 붙인 게 이게 주 재료가 뭔가요?
재료는요? 천이겠죠? 실크천.
실크천?
네. 보시면 여기는 좀 안 갈았거든요, 제가.
네.
보세요. 금 갔었죠?
잠깐만요. 네.
금 갔던 거 지금 만져보세요.
네. 네?
만져보시라고 손.
꼭 만져야 돼요? 잠깐만요. 예, 예. 이렇게.
없죠?
어, 예.
응.
그, 그, 그런 거예요?
그리고 샌딩으로
네.
위에를 다 이제 갈아줬으면, 파일로 갈아줬으면 샌딩으로 한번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샌딩이요? 그게 샌딩이에요?
네.
그 스폰지 같은 게?
네.
네.
원래 이거 말고 좀 두꺼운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얇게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얇게 한 게 좋긴 한데, 왜냐면 얇게 하시는 분이 얇게 하시는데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 너무 갈면요 찢어져요.
아.
제가 파우더 진짜 조금 뿌렸어요. 왜냐면 이거 안 붙이다 붙이시면 되게 불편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임시 방패 지금 기를 때까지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음, 주의사항은 뭐 있나요?
어, 이거 했다고 해서 어, 괜찮겠지 하고 조심, 그러니까 이게 찢어진 부분이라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하루 이틀 정도 괜찮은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게 물이 닿거나 그러면 이게 뜰 수가 있어요. 그럼 중간에 보수를 하셔야 돼요.
네네.
안 그러면 떨어지거나 아니면 안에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곰팡이요?
네.
어,
음. 그리고 옆에도 하시고, 그리고 여기도 하시고.
네, 끝.
끝이에요?
네, 끝났어요.
장비에 대해 설명 좀 해주세요. 장비 뭐뭐, 뭐뭐 쓰세요?
장비가 뭐 있어요?
저 가, 저, 저, 저 강의는 아무거나 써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무거나 써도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실크 준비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핫가위라고 해서 쓰시거든요.
네.
어, 근데 여기 기포가 생기면 안 되는데 기포가 좀 생겼네. 이게 핫가위라고 해서 실크를 자를 때 사용해요. 그러니까 다른 거를 뭐 자를 때 사용하시면 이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실크가 이게 보면 줄이 짝짝 가 있거든요.
아, 네. 네. 네네.
그래서 얘를 잘못 자르면, 네, 이 보, 어, 보이죠?
줄이요? 잠깐만요. 줄. 아, 가있네요. 예, 예, 보여요, 보여요.
이게 결이 있어요. 이렇게 잘못 자르면 만약 가위가 기스가 뭐라 그러죠?
네. 네.
이가 나갔다 그러죠? 이가 나가서 얘를 자르면 얘가 자르기 전에 그 재단이 제대로 안 될 수 있어요.
네. 음, 음.
쭈글쭈글하게 실이 딸려 나온다던가. 그래서 이 가위는 이거 자를 때만 사용하는 게 좋고, 아니면 집에 있는 그냥 일반 가위 자르셔도 돼요. 응. 그 다음에 사용하실 건 이거랑 파우더랑 글루. 글루는 위에서 살짝 대각선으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재료상 가서 랩핑 한, 할 거니까, 예, 다 챙겨준다.
네, 실크 랩핑 하실 거라고 하면 알아서 안, 네, 안내를 해드려요.
아, 아,
그럼 이게 끝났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원래 광을 좀 내주시는 게 좋은데 제가 지금 그 내주는 재료가 없어요.
아, 그래요?
일단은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 보호하시려면 영양제 바르시고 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오늘 실크 랩핑은 끝났어요.
음,
근데 원래 이게 기포 생기면 안 돼요. 파우더를 너무 조금 뿌렸어요, 제가.
음, 파우더 아끼시는 건가요?
아끼는 게 아니고요.
네.
어, 감이 좀 떨어졌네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감이 떨어져서. 나중에 막 이제 손톱이 나가게 되면 이제 그런 부분은, 어, 날씨 추워졌다고 벌써 이거 뭐야. 거스름 생기는 거. <laughs> 어, 예, 이게 끝난 거예요.
어, 다, 다, 이게 다 한 건가요? 다 끝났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랑 여기가 찢어졌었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도 완-, 됐고요. 여기도 같이 보수가 됐어요. 이제 잘하면 잘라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살도 찢어, 찢어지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어.
네.
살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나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일 조심할 거는 가장자리. 여기 살 붙지 않게, 어, 하시는 거.
네. 살 붙지 않게.
예, 예, 예. 그래서 항상 글루는 대각 약간 사선을 세워서 위에서부터 흘러내리게끔 하는 거.
네. 네. 네.
그게 중요하더라 것 같더라고요.
흘러내리시고.
네, 끝났습니다.
네. 네.
네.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네.